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보유하고 계실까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확인되고 있고요. 보유 비중과 매수가 어떻게 되실까요?
어, 매수, 매수가가 삼만 구천오백 원이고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삼만 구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십, 이십 퍼센트, 예.
어, 롯데는 네, 언제쯤 좀 보유를 하셨을까요?
이거 지금 오래됐는데, 이거 사만, 사만 얼마에 사가지고, 사만 사천 원, 오천 원 사가지고, 십 퍼센트 사가 십 퍼센트 추가 매수했는데, 그거 하면 안 될까요?
네. 네.
이십 퍼센트인데.
음, 사만 원에 처음으로 좀 매수를 하셨고 이후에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좀 낮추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파트너님께 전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좀 대응해봐야 될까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이게 뭐 하는 회사예요, 아버님?
이거 동박, 동박, 그거, 저, 이차전지, 이차전지 동박인 줄 알고 있는데요.
음, 음,
이거를 사, 저거, 사, 사도 사만 사오천 원에 샀습니다. 사가지고, 십 퍼센트 사가지고 십 퍼센트 지금 추가 매수해가지고 단가 조금 낮춰놨는데, 이차전지 지금 딴 거는 가는데 이거는 안 가가지고 언제쯤,
음. 딴 건 가는데 이것도 안 간, 이건 안 간다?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에이, 안 가긴 뭘 안 가요. 얘가 안 가면 나중에 세게 가겠지요. 만 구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대까지 한번 올랐네. 어쨌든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자, 요거 추매를 할 거면요, 아버님 이만 원 밑으로 하셔야 돼. 이만 원 언저리 때 하시는 게 전 권해드려요. 이만 원.
예, 예.
아니다, 이만 원까지 빠질란가? 그래. 이만 천 원부터 이만 원.
예.
그 정도 오면 추가 매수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럼, 예. 예, 예.
그리고 이걸 아버님 좀 길게 보세요. 길게.
예, 길게 본전은 오겠습니까?
만약에 추가 매수가 된다면
예.
아유, 수익 내고 나오죠.
아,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요, 아버님.
예, 예.
평단을
예.
지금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를 추가 매수를 만약에 하게 되면 평단이 삼만 천 원대거든요.
예, 예. 예, 예.
삼만 천 원대인데 가급적이면 요 삼만 원 언저리대로 좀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평, 평균, 평균 단가를.
아, 그, 그 정도 맡아볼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붙여놓으면 전 수익 좀 나고 팔 수 있으니까 가져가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홀딩 전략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